삼 분 넣어주십시오. 장경식 단장님, 좀 불편하셔도 나와 주십시오. 이 주 전쯤에 저희 의원실 오셨죠?
네.
그때 위원장 모시고 어, 미국 갔던 거 얘기하셨죠?
예.
예, 그때 류 위원장이 구글 부사장 만나 언성 높인 거 맞다고 하셨죠?
뭐, 그 강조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억양을 높이신 건 있습니다.
아니, 그냥 언성 높인 적 있다고 말했죠? 본인이.
높였다고는 말씀 안 드렸고요. 강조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위원장이 책상까지 꽉 내리친 건 아니지만 격앙, 격앙되었다 이렇게 얘기한 적 없어요?
어, 강, 강조했다고 그렇게 말씀드린 걸로 기억합니다.
저 잠깐만요. 이거 세우시고요. 예, 트십시오.
예. 그러면 위원장님께서 그러면은 그때 어, 신속한 삭제 차단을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한 건가요?
예, 했습니다.
해- 해가지고 그럼 부사장이 그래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약속을 해- 한 겁니까?
예, 예.
음,
그게 이제 처음에는 이분이 변호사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뭐 검토하겠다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확답 비슷한 얘기를 안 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위원장님이 약간 좀 격앙되셔가지고.
네, 네, 네. 그래요.
예.
네, 끊어요. 얘기했잖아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제 기억이 좀, 예.
거기는 위원장님도 아니 증, 저 류희림 증인도 얘기했다가 사과하고 장경식 단장도 자기가 한 말 기억 못하고 이럽니까? 그다음에 유튜브 신속 차단 삭제가 구글과 사전에 합의된 의제였습니까?
아니었습니다.
네. 어, 만나고 온 구글 부사장이 유튜브 담당이었습니까?
뭐 유튜브 담당은 아니었는데, 어, 월,
네. 아니, 담당이었습니까? 아닙니까?
어, 유, 어, 유튜브 담당은 아니었는데 좀 부연, 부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아니요. 저는 유튜브 담당인지 묻고 있습니다. 담당입니까? 아닙니까?
예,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와 관련하여 취재, 그러니까 취재했어요. 그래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구글 코리아에 직접 취재했어요. 그 내용이 사전에 합의된 의제가 아니었다. 그리고 구글 부사장은, 만나고 온 부사장은 유튜브 담당도 아니었다고 보도자료를 냈는데, 그 다음에 방심위가 저희 보도자료가 사실과 다르다고 했어요. 사실과 다른 게 없네요.
그 마컴 에릭슨 부사장은 그 직접적인 유튜브 담당은 아니었는데 구글의 전체 이제 그 정책이라든지, 어, 대정부, 어, 공공기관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그런, 어, 어떤 각국의 규제 수준과 이렇게 좀 맞-, 매칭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길어지죠? 말이 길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네.
그분은 유튜브 담당 부사장이 아닙니다. 아니면 그냥 아닌 거고요. 이게 말이 길어지는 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유림 위원장님 격앙되셨네요? 화내셨네요? 좀 아까 아 잠깐만요.
아닙니다.
이해민 의원님 질의에 화내고 언성 높인 적 있냐? 그런 적 없다고 했죠. 그런데 지금 격앙됐다고 말하네요?
그 뭐
격앙됐는데 화는 안 냈다 뭐 이런 그런 말씀입니까?
그건 옆에서 보기에 사람마다 느끼는 감정의 정도가 다르지만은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 정말 들어가시고요. 예, 증인으로 칠월 이일 출석하셔서 정확한 답변 해주시고요. 이왕이면 어, 일 분 주십시오. 저. 같은 조직이니까 말 좀 마치고 오시든지 하시죠. 그렇다고 또 혼내지 마시고요. 사실대로 얘기한 직원에게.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씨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씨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